네, 안녕하세요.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정음이네 유니크가든. 저는 정음이 아빠.
네, 저는 정음이 엄마입니다.
네, 저희가 영상에서 몇 번 소개해드린 나무입니다.
네, 레인골드 또는 라인골드라고 부르는 황금 측백입니다.
자, 이 나무 이름은 뭐죠? 네, 또는 라인골드라고 하는, 예, 황금 측백입니다. 자, 요 레인골드에 대해서 좀 얘기해 주실 내용이 많죠?
네, 이거는 이제 많이 기르지 않는 나무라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릴 텐데요.
네. 네, 네.
일단 황금 측백이긴 한데 저기 뒤에 보이는 황금색과는 전혀 다르죠.
네.
네, 얘는 사실 주황빛에 가까운 색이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얘네들은 키를 많이 키우는 수종이 아닙니다.
네, 네, 네.
얘네들은 이제 많이 커야 1m에서 1m 50 정도까지가, 네, 다 자라도 그렇고요.
다 자라도 그렇다는 얘기죠? 네, 네.
수형은 얘네들은 이제 암석정원이나 이런 데 키우면 그냥 이제 이렇게 몽글몽글하게 큽니다.
네. 네, 네.
네, 몽글몽글하게.
아기자기하게. 네.
우리나라 회양목처럼 이렇게 둘레를 치는 나무로도 괜찮고요. 왜냐하면 얘네들은 수형이 자르는 대로, 잘라주는 대로, 가지치기 하는 대로 자라기 때문에 그렇게 키우셔도 되고, 저희처럼 화분에 넣어서 키우셔도 괜찮고요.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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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또 저는 외목대 좋아하는데 외목대로 예쁘게 잘라서 분재로 키우셔도 너무 예뻐요.
네.
요거 분재처럼 보이시죠?
그럴 것 같은데요. 와. 네.
요런 건 제가 이제 외목대 둥근형으로.
요거는 약간 둥근형으로 키우면은 좀 괜찮을 것 같은 나무예요.
네네. 그래서 목대를 10cm 이상으로 외목대로 예쁘게 키워도 되고, 분재처럼 여기저기 잘라서 가지를 좀 휘어서 예쁜 화분에 심어도 너무 예쁜 나무예요.
그죠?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여러모로 활용도가 높습니다.
네.
게다가 내한성도 좋아서 앞으로 되게 사랑받을 나무가 아닐까.
네.
아직은 별로 알려지지 않아서 잘 모르시는데 제가 이제 키워보니까 너무 매력 있는 나무예요.
네. 그래도 이게 매니아층이 좀 있죠? 네.
네. 외목대냐 아니면 그냥 일반 동글동글하게 키우실 건지 선택을 하시면, 외목대로 키우실 분들은 제가 외목대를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그게 아닌 분들은 제가 이제 토실토실한 애들로 <laughs> 골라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지금 기본적으로 이제 레인골드의 수량이 저희 1000주 정도?
네. 네네.
네, 1000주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1000주 정도 됩니다. 네.
수량이 좀 이게 좀 넉넉하게 있는 편입니다.
네네.
네, 에메랄드 그린하고 이제 레인골드가 저희한테는 조금 여유 있게 있고요.
네.
골든 스마라고도 좀 그렇네요. 그러고 보니까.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 블루 엔젤이나 블루 에로우 같이 이제 위로 이제 곱게 자라는, 예, 수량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좀 이렇게 주황빛이거나 노랗거나 동그랗거나 그 다음에 이제 특이하게, 예, 자라는 나무들의 비중이 조금 더 높은 편이기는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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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도 좀 골고루 갖추려고 노력을 하기는 했습니다.
네.
자, 저희가 또 알아야 될 게 있나요? 가격 얘기 안 하셨죠?
네네네. 그래서 요것도 제가 이미 네이버에 올렸는 것 같은데요.
네, 가격 말씀해 주실까요? 네, 네이버에 15,000원.
15,000원에 올린 것 같은데, 그것도 이제 요 한시적으로는 제가 20% 할인을 할 예정입니다.
네, 아우, 통 크시네요.
네. 네.
네, 대량 구매 할인 있습니다.
<laughs> 네. 그것도 전화 주시면, 네.
그 대량 구매 할인은 제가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올해 쭉 팔리는 가격이 15,000원이에요.
네.
그러니까 늦가을까지죠.
네.
그러니까 지금 계속 자란다는 가정하에 올린, 예, 가격이고요.
네네.
현재 20% 할인을 하니까 12,000원이 되죠.
네.
근데 대량 구매하시는 분들은 12,000원에서 추가로 더 할인을 해드린다는 얘기죠.
네.
네, 그렇게 대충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량 구매가 일어나면 제가 이제 정음이네 유니크가든 차량으로 네.
네. 여기에 있는 수종을 골고루 주문하셔서 40주, 50주 되면 저희가 이제 용달로, 1톤 용달로 직접 배달을 갑니다.
네네. 네네. 네. 네네. 네, 배송비 조금 받습니다. 네, 배송비 제가 십몇만 원 이렇게 안 받고요.
네네네. 네. 기름값 정도만 받고 저희가 배송을 해드립니다.
네, 이렇게, 네, 기름값 정도만 받고 배송을 해 드릴 수도 있습니다. 직접 오시면 더 좋고요.
아, 그럼요.
예, 직접 오셔서 이제 얘기 나누면서, 네, 네, 골라가시면 진짜 좋죠.
네. 직접 골라가시면 제일 좋죠. 네.
네, 저희도 이제 부담을 좀 덜 수 있고 해서. 자, 지금 화면에 보고 계시는 나무는 서양 황금측백, 주황측백, 예, 레인골드고요.
네. 네, 얘네들은 키가 별로 의미는 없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 키는 제가 이제 재보니까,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얘는 지름으로 따져야 되는데 동글동글 크니까 20에서 25 정도 됩니다.
네, 20에서 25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이 키는 크게 의미가 없어요. 이렇게 대봐야 뭐 50cm 뭐 되겠어요.
네네.
그죠?
제가 예쁘게 잘라놓은, 외목대로 잘라놓은 거 몇 개 보여드릴게요.
네, 자, 틈나는 대로 와서 여기서 이제 놀면서 작업합니다.
네. <laughs> 제가 좋아하는 <laughs> 여기 요렇게 잘라놓은 거 너무 이쁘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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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잘라도 되고, 이렇게 좀 통통한 애들도 있어요.
미니어처 같죠? 예, 요렇게 외목대로 잘라놓은 것도 있습니다. 예, 요렇게 통통한 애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통통한 애들도 있습니다.
네, 앞으로 되게 사랑받게 될 나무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네, 이거 저희가 전화 받은 적도 있었죠.
예.
이거 큰 나무 이렇게 그 공원 같은데 심고 싶다고 연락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앞으로 좀 그렇게 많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저희가 이제, 그쵸. 네, 네, 맞아요.
네.
회양목을 대신해서 요거를 울타리로 쭉 심어서 한 1m 정도로 쫙 키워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네, 네. 여기 진짜 참 괜찮은 나무예요. 매력적인 나무고, 네, 참, 예, 추천할 만한 나무입니다.
네. 색감도 너무 예쁘고요. 네. 네.
저희가 많이 길러서 그러는 건 아니고요.
네.
저희 이제 한눈에 보고, 아, 이 나무다, 딱 그런 느낌이 왔죠.
그렇죠.
기억나죠?
<laughs> 네.
네. 그래서, 아, 이거다, 이 나무다 해가지고 묘목을 구입할 때도 조금 비중을 높게, 예, 구입을 했습니다.
네, 그렇죠.
자, 지금까지 레인골드에 대한 분양 영상이었고요. 자, 저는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정음이 유니크가든 정음이 아빠고요.
네, 저는 정미 엄마입니다.
네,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